방위비 분담금 대폭 증액 졸속 타결하면 안 되는 이유. 방위비 분담 협상 타결이 임박했습니다. 미국의 요구를 대부분 들어주는 굴욕적이고 졸속적인 타결이 우려됩니다. 미국은 2020년 방위비 분담금으로 50억 달러, 약 6조 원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 50억 달러 요구는 주한미군 주둔 비용 전부와 세계 패권 전략 수행 비용을 한국에 떠넘기려는 것입니다. 주한미군 주둔 비용 전부와 세계 패권 전략 수행 비용을 한국에 요구하는 것은 명백한 불법. 한미 상호방위조약은 조약의 적용 범위를 남한 영역으로 한정하고 있습니다. 주한미군 지위협정은 미국이 주한미군 유지에 따르는 모든 경비를 부담할 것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방위비 분담 특별협정은 한국이 미군과 미 군속 인건비를 제외한 주한미군 주둔 경비의 일부를 부담할 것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남한 방어가 아닌 미국의 세계 패권 전략 실행을 위한 것이므로 한미 상호방위조약 위반. 주한미군뿐 아니라 해외 미군의 비용까지 부담시키는 것이므로 한미 주둔군 지위협정 위반. 주한미군 주둔 경비의 일부가 아니라 총 경비 이상을 요구하므로 방위비 분담 특별협정 위반. 우리가 매년 주한미군을 위해 부담하는 비용은 방위비 분담금, 미 통신선 사용, 카투사 지원, 기지 주변 정비, 토지 임대료 평가, 카투사 기회비용, 훈련장 사용 지원, 세금 면제 및 공공요금 감면, 평택기지 이전비 등 한시적 지원, 약 5조 5천억 원에 달합니다. 현재도 방위비 분담금이 너무 많이 지급되어 2조 원 넘게 남아돌고 있고 미군이 이자놀이에서 착복한 금액도 약 4천억 원입니다. 미국 요구대로 방위비 분담금으로 50억 달러를 준다면 우리는 매년 11조 원의 천문학적 비용을 부담하게 됩니다. 이 금액은 최저임금 일자리 약 50만 개를 만들 수 있는 돈입니다. 미국은 사상 처음으로 주한미군과 군무원 인건비까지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요구는 방위비 분담 협정 위반입니다. 1991년 한미안보협의회에서는 주한미군 총주둔 경비에서 미군, 미 군무원의 급여와 기타 인건비를 제외한 주한미군 현지 발생 경비의 일부만을 한국이 부담하기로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준비태세 비용도 요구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준비태세 비용 요구는 한국에게 백지수표를 받아내겠다는 것입니다. 준비태세란 국방비 증액의 정당성을 위한 개념으로 군의 거의 모든 측면을 포괄한다고 미 의회 보고서에 나와 있습니다. 미국의 주한미군 순환배치 비용 요구는 방위비 분담 협정과 한미소파 위반입니다. 주한미군을 붙박이 군대에서 신속기동군, 세계 패권 수행군으로 운영하는 한편 미국의 정책 실패 비용을 한국에 전가하는 것입니다. 미국의 주한미군 가족지원 비용 요구는 방위비 분담 협정과 한미소파 위반입니다. 가족주택 운영 및 건설 비용으로 1,647억 원, 평택 미군가족주택 327채 한국 부담으로 건설, 가족 별거수당 월 250달러, 주택수당, 미군 자녀교육 병원 지원, 용산, 대구, 평택 등 가족주택 한 가구에 매달 240에서 450만 원 임대료 지원. 미국의 전략자산 전개 비용, 호르무즈 해협 및 남중국해 작전 비용 요구는 방위비 분담 협정과 한미 소파, 한미 상호 방위조약 위반입니다. 한미 상호방위조약 적용 범위에 벗어난 지역에 한국을 연루시키고 한국을 미 패권 전략의 전초 기지화하는 것입니다. 해외 미군 작전 비용을 부담할 근거도 없습니다. 10차 협정에 일시 주둔을 넣어 훈련차 들어온 해외 미군에게 불법 지원의 길을 텄습니다. 9차 협정 때에는 해외 미군 장비 정비비로 954억 원을 지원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이 전적으로 부담한다던 사드 운영 인력 등 미 군무원 인건비, 전기와 유류 비용, 폐기물 처리 비용 등도 떠넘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방위비 분담금 90%가 한국에 돌아온다고? 방위비 분담금 증액을 노린 궤변. 방위비 분담금은 우리 혈세. 방위비 분담금 문제의 본질은 우리는 부담하지 않아도 될 돈을 부담해서 손해, 미국은 부담해야 할 돈을 한국에 떠넘겨서 이익이라는 점. 한국 노동자 임금, 군수지원비, 군사건설비 모두 미국이 내야 하는 돈, 그만큼 우리가 손해를 보는 것입니다. 국민 속이고 미국 요구 들어주려는 문재인 정부. 방위비 분담금 대폭 올려주고 미국 무기 왕창 사주고 호르무즈 파병도, 반환 미군기지 환경오염 치유 비용도 부담, 추가로 국방예산에 별도 명목으로 미국 지원? 소폭 인상 주장은 기만, 국민 속이는 꼼수 협상 중단해야 합니다. 8% 증액 시 무려 831억 원 오릅니다. 노무현 정부 때는 1,561억 원 삭감하기도 했습니다.
따져보자 동맹기여. 한국은 미국의 중국 봉쇄를 위한 전략적 요충지. 한국은 막대한 경제적 안보적 손해를 감수하며 미군의 대중 전초기지, 평택, 성주, 제주, 군산 등을 무상 제공. 이보다 더한 동맹기여가 어디 있는가? 방위비 분담금 주지 말고 미군 주둔비 받아내야 합니다. 국민 뜻은 주한미군이 감축되어도 미국의 방위비 분담 증액 요구 수용 반대가 68.8%, 주한미군은 미국이 필요해 주둔시킨 것이라 감축해도 상관없다 55.2%, 방위비 분담금 증액 반대 96.3%. 굴욕, 졸속 타결은 국민 배신. 더 이상 미국의 불법 부당한 요구에 우리 국익과 안보, 민생을 희생시킬 수 없습니다. 미국의 불법적 요구 통로인 방위비 분담 협정 폐기하고 평등한 한미관계를 이룹시다.